이거 봐.
찍고 계신 거예요?
아, 다 뚫려있구만 여기.
예쁘게 만들어놨네 저렇게. 삼천 원에 무제한이야?
너가 다 내.
싫어. 왜? 싫어. 게임에서 진 사람이 낼 거야.
우리 너가 너가 다 불렀잖아 여기로. 나
맞아.
네가
나 택시비 나 택시비 삼만 팔천 원 냈어.
네가 근데 아 게임에서 이기면 내줄게. 게임에서 이겨.
내기를 하자고. 내기 재밌죠?
어.
내기야.
내기 해야 돼.
삼천 원에 삼, 만 오천 원이네? 할만한데요?
어?
보드게임 값만 내기?
어, 보드게임 값만.
꼴찌가 점수를 매겨가지고 만 오천 원이니까 삼, 오, 십오.
어.
안 돼, 이렇게 돈 없어가지고 못 내, 저도.
<laughs> 너 내줘 그럼.
형 오늘 축의금 안 냈죠? 솔직히 말해요.
냈어. 어, 냈어.
누구 누구 결혼식이었어?
줬어.
뭐야 그거?
스톤이랑 그거? 시계지 뭐야?
뭐 소, 소방수예요? <laughs> 아, 또 시작이야 형이 먼저?
정갈입니다.
<laughs> 너의 심리는 꿰뚫렸다. 아씨 그만해.
정갈입니다.
<laughs> 아씨 안 받은 이거 정말 맞아요.
예, 못 말라 빨리 직관하든가.
아니 집중하셔야 돼요. 아니다 맞다.
어? 형 카드 한 장 남은 거예요?
보자. 뭐야 과자 이건 과자야 과자? 일단 이거 연습 게임을 해보자.
과자
좀 헷갈리시는 많이. 두 개.
프라이팬!
나 야구 선수 이제 이름 모르면 어떡하냐?
아, 야구 선수.
한상조 한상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 쓰다.
아씨 이제 누가
아니다.
야구를 안 봐도
아 재밌었다. 얼마 나왔어 대경아?
만 오천 원.
어디 올리시는 건가요?
어. 나, 나 무려 구독자 삼십육 명의 유-, 구독자야.
아, 정말요?
유튜버야. 무려 사-, 서른여섯 명이라고.
아예 지인 없이 서른여섯 명이신가요?
아니야, 정학이 형 있어.
어.
취소했어. 재미없어.
아, 취소했어요?
모르는 좀 해봐야 될 것 같아.
할리?
어.
어.
개조 할인 받고 개조하는데 오천만 원, 육천만 원 정도.
이거 완전 그거잖아.
할리 육천만 원.
옛날 그 뭐라 해야 되냐, 대통령들 지나갈 때 경호하는 오토바이 있잖아.
경호하는 오토바이.
졸라 큰 거.
야, 나 배달할 때 쓰게 빌려주면 안 되냐?
<laughs> 이거 이걸로 배달하면은 싹 노이득이에요 진짜.
어, 형.
아야, 좀만 빌려줘봐.
<laughs> 갓길도 못해요 이거. 거의 차 수준이어가지고.
근데 내가 봤을 때 그 형 그거 탄다 그러면
야, 그럼 가구 살잖아. 나 이러고 이- 어디 달려 있어 이거? 여기 달려 있어?
형 뉴스에 뜰 것 같은데.
아니면 여기 달려 있어?
뉴스에 뜰 것 같아.
어, 이러고 가, 가고 한번 가보고 싶어.
오토바이가 삼천 씨씨.
와, 오토바이 삼천 씨씨.
그렇지 그거.
아니 오토바이 오토바이 덕후들이 오토바이 타고 부산까지 가더라고.
어.
우리 아빠 달 것 같아. 오, 엄마 데리고.
엄마는 어떻게 데리고 가지?
옆에다 그거?
아니 뒷자리 그거 하는 것까지 개, 그거 개조하는 거에 뭐.
아무데나 놔뒀는데 갑자기 저 게임 끝내버린 거예요.
어, 어, 사실 뻥이야 이랬더니
바로 다 만들었어.
야, 진짜 씨 나 오토바이.
그러니까 워킹데드는
유튜브에 올릴 겁니다 이거.
아 진짜 장난치지 말고.
근데 예. 아 근데 손 아파.
자, 악, 악력 싸움입니다. 이건 팔십 아니고. 하나, 둘, 셋.
근데 얘랑 나랑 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.
서로?
어, 서로.
버틸만한데 이건?
아.
그럼 왼손으로 하자.
왼손은. 아, 미안해. 자, 이제 서로 서로.
네, 가시죠.
아, 여기 여기 여기.
아, 오른손?
자, 세트 한번 시작이에요.
하나, 자, 힘 풀어. 둘, 야, 셋.
어. 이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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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세, 빡세, 빡세.
오, 막상막하. 오.
오,
과연 과연 과연.
오.
야, 왼손 한 번만 해줘. 왼손 한 번만 해줘.
쌍눈 보러 나왔었어.
상자를 풀어질래. 시작한다 이제. 자, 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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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
와 근데 왼손.
남자의 운명에 걸린 싸움입니다.
어, 왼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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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, 시작.
자, 두 번째. 오, 이거 아.
구색은 다 갖추자고.
어.
두 장 찍었어요 이미. 여덟. 이제 네 장이야.
머리만 넣었었어.
아, 예, 저 머리만 이렇게 넣고 있었어요.
<laughs>
진짜 쪽팔려 죽는 줄 알았네.
머리만 넣었었어?
한 번 더 찍어야 돼요, 저희.
어, 왜?
왜? 사천 넣.
사천 원 더 들어갔어요.
어?
아이 들어와요.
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어떻게든 눈이라도 나와야 돼. 눈이라도 나와야 돼.
눈이랑 나와야 돼. 야. 야, 다 나왔다, 다 나왔다.
네. <laughs> 아니 왜 사진 안 나왔지?
전화한다, 이렇게.
아 이게 이게 안 나오네. 두 장이나 찍었는데. 이게 이게 안 나온 거네요, 그럼 형님. 그죠?
환불해달라고 하자. 야, 돈 다 먹었어. 아니 아니, 너, 유성아, 너 여기, 여기다 보내줘.
계좌번 계 계좌번호로 된 거예요?
네 계좌번호 이걸 적어줘.
음.
이거 여기 엄청 넓네.
아 진짜?
<laughs> 여기 엄청 넓어요. 에이스.
왕시만 괜찮아.
귀, 귀 올라가요 이거?
지마.
안 돼, 안 돼.
안 돼요? 아 이거 나온 거야?
야, 나 검은 자가 없어 항상. 흰 자밖에 없어.
아 이거 두 개 달라요? 똑같죠?
몰라.
똑같아요.
음, 귀엽다.
그게.